여러분이 계속 큐티를 하셔서 아시겠지만 히브리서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 위험이 있는 믿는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보내진 편지입니다. 네, 그들은 이전에 그 참신앙과 진실한 사랑을 나타내 보였는데요. 그들은 박해에 직면했을 때 비슷한 처지에 있는 이들을 돕기도 해왔습니다. 하지만 비록 그들이 위기 가운데서 용기를 보여주었지만 죄와 싸우는 가운데서 점점 나약해졌습니다. 아마도 믿음이 연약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죽음의 연약함에 대해서 비난을 퍼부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정체에 빠지게 되고 또한 그들은 예배를 통해서 성장하는 경험을 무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이전 유대인의 신앙과 제도를 또 예루살렘 성전을 통한 확고한 90점, 그리고 엄숙한 의식들, 그리고 로마법 아래 허용된 종교로서 그 유대교가 누렸던 그 안정감에 대해서 굉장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약함 믿는 유대인들에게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유대인들에게 믿음의 회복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의 중심 주제는 사실 진정한 대제사장 되신 참된 예수를 통한 하나님께 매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유대계의 희생제물 제사는 쓸모없게 되었고, 그러나 그것은 없어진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대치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이 하늘 성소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히브리서 13장 17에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지는 이 시대에 믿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그리고 과연 나와 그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관계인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에 대해 알면 알수록 축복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여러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주 그것을 잊어버립니다. 우리에게 닥친 그 삶의 문제들 그리고 환경 또 여건들이 우리의 눈을 가리게 합니다. 그래서 이전으로 예전으로 돌아가기를 항상 원합니다. 죄의 습성이죠. 또 이전의 삶이 편하고 좋으니까 또 돌아가려고 합니다. 믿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믿는 이방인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23절과 우리 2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네, 시작. 제사장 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네, 예수님의 불변하는 제사장 직분은 비영구적인 변하는 레위 제사장의 직분과는 대조됩니다. 바로 죽음이 레위 제사장들의 사역을 영구적이지 못하게 하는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계신다고, 영구적으로 영원한 제사장으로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절에서 그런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위해서 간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특권 그리고 성도들의 특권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과 2절을 보면 우리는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5장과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인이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 대신에 항상 간구해 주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영원한 간구는 부름받은 죄인이 구원에 이르는 것을 가능케 하는 근거가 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임, 바로 기쁜 소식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빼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고 또 우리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영원히 계시며 우리를 우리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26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네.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다시 한번 알려주시면서 의심 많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더 큰 확신을 주고 계십니다. 거룩하시고 또 악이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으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으로서의 자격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흠이 없을 뿐만 아니라 악이 그를 지배하지도 못합니다. 또한 제사장으로서 세속적인 더러움이 없고 정결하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낮아지셨고 또 인간으로서 많은 시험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룩함을 잃지 않으셨고 또 시험과 고난을 당하는 세상을 떠나서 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렇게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네. 27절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날마다 회개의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시고 단번에 한 번에 자기 자신을 산 제물로 드려서 이루셨다고 말씀하셨듯이 죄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은 어떤 사람도 감당할 수 없는 것이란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죄가 없으신 오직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죠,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또 회개하여 거룩하시고 또 악이 없으시고 또 더러움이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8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28절입니다. 네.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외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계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 자신을 바쳐서 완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신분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지배 아래에 있는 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그러나 레위 제사장들은 약점을 가진 인간들이었습니다. 죽음이란 약점을 가졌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맹세의 말씀을 통해서 세워주셨고 또 약점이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에는요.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여 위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해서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그리고 히브리서 5장 9절에는요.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이렇게 두 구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5장 10절에서 이어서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찬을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험과 치욕 그리고 온갖 고난과 죽음의 고통 속에서도 온전함을 나타내셨고 또 순종하시고 또 결국 위엄과 권능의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따라오는 온갖 유혹과 시험 들은 오직 예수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칭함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따름으로 하나님 해결되고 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요. 이번 이스라엘 선교 성지순례에 대해 잠깐 짧게 나누고 마치고자 합니다. 이번 이스라엘 선교는 팀에게도 그리고 또 저에게도 참 특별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스라엘에 처음 도착하자마자 했던 사역이 양로원 사역이었는데요. 이곳 미국의 환경과 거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참 세상에는 연약한 영혼들이 많습니다. 유대인 노인들조차도 외로움에 또 육신의 연약함에 우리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기뻐했고 또 행복해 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장자로 택하시고 여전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믿는 이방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또 함께 웃고 노래하고 또 춤을 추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또한 저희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발전하고 현대식 도시인 텔아비브 지역의 밤거리에서 마약 중독자들과 또 노숙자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흡사 여기 켄싱턴 지역에서 약에 취해서 방황하는 사람들처럼 유대인들 가운데도 약에 취하고 또 홈리스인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는 사역을 돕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사단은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장자 이스라엘을 예수 그리스도와는 멀게끔 예수 그리스도와는 멀게끔 만들고 믿지 못하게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로마서 11장 11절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믿는 이방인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하셔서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듯이 우리 믿는 이방인 크리스천들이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사랑하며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써 유대인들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 필라 안디옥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150장.